대한민국 변호사 삼만 명 시대. 넘쳐나는 변호사 시대에 과연 요즘 법률사무소는 어떻게 사건을 수임할까요? 의뢰인은 이제 옛날처럼 무작정 간판 보고 찾아오지 않습니다. 지인 소개도 한계가 있습니다. 언제까지 소개만 기다리실 겁니까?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검색합니다. 블로그를 보고 유튜브 쇼츠를 보고 인스타그램을 확인합니다. 콘텐츠가 없으면 그냥 지나칩니다. 지역에 수백 곳의 변호사가 있는데 과연 어느 곳을 선택할까요? 이제는 법률사무소도 콘텐츠 채널이 있어야 신뢰를 얻습니다. 블로그에는 성공 사례 등 여러 가지 정보성 글을, 쇼츠에는 생활 속 법률 팁. 이게 바로 고객과 연결되는 첫 걸음입니다. 이혼 소송 사례, 쇼츠 하나로 상담 전화가 옵니다. 전문 분야가 있다면 더 많은 사례를 온라인에 남겨야 합니다. 블로그 글 하나, 쇼츠 영상 하나, 인스타 릴스 하나가 새로운 고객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법률사무소 아직 콘텐츠 없으신가요? 이제 시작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옆 사무실이 고객을 다 가져갑니다. 온라인 컨텐츠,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변호사님의 온라인 경쟁력 저희가 책임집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가치를 만드세요. OMNIGRID.